백스핀이네. 아, 백스핀.
Fairway.
아, 백스핀 걸렸어. 백스핀. 자, 여기서.
본계이라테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자, 더블이야, 여기서.
홀까지 오르막이고 지나서도 쭉 오르막이에요.
25m. 뭐야, 그래? 짧게 못 치네. 짧게, 그쵸?
Ready.
좌측 벙커.
본계이라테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좌측.
아, 왜 이렇게 안 되지? 3, 자, 버터.
Ready.
본계이라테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Nice par.
아유, 퍼터 이거요. 자, 화이팅하자, 화이팅. 퍼터가 안 되니까 어프로치로 바꾸셔야겠어요.
로딩 중이에요.
본계이라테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133m 파3 홀입니다.
Ready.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면 치셔도 됩니다. 오른쪽이 오비라 위험할 수 있어요.
자, 123이네요. 크네요. 44가 나왔네. 아, 44가 나왔어.
Nice on.
아이고, 44가 나왔어, 44.
본계이라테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Birdie chance.
왼쪽 세 컵 봤어요.
Concede par.
Nice par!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설마 5언더 또다시 5언더일까요? 걱정이네. 그게 나올까봐.
로딩 중입니다.
본계 이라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왼쪽으로 휘어진 438m 파5 홀입니다. 바람 확인하시고 치세요.
본계 이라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왼쪽이 페널티 구역이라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Ready.
Fairway.
본계 이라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홀까지 오르막이고 지나서도 쭉 오르막이에요.
집중! 퍼터 집중.
본계 이라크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오른쪽 반컵 정도 봤어요.
Nice birdie.
이 긴장감 성공하셨군요. 로딩 중입니다.
Ready.
최고의 난이도 핸디캡 1번 홀입니다.
본계 이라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Good shot.
곤개이라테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벙커를 넘기는 거리는 103m예요.
나의 문제는 퍼터. 집중합시다. 퍼터 집중.
Ready.
곤개이라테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좌측으로 두 컵 봤어요.
Nice birdie.
이 긴장된 퍼팅 성공하셨군요. 로딩 중입니다.
쏠쏠하지. 끝내주지. 쏠쏠하지.
골프존 G 멤버십. Ready.
곤개이라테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좌 dogleg 316m 파4홀입니다. 맞바람이라 거리가 덜 나올 수 있어요. 양쪽 모두 오비라 조심하세요.
Good shot.
야, 발사하게 4.2 나왔어요.
Ready.
곤개이라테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곤개이라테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좌측 한 컵.
Birdie chance.
홀 좌측 한 컵 봤어요.
Nice birdie.
이 긴장된 퍼팅 성공하셨군요.
아, 아까 파3에서 2m 그거 하나 빼더만 그거 빼갖고 오네.
로딩 중입니다.
안 그랬으면 좋았네요.
본계 이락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117m 파3 홀입니다. 왼쪽 바람이에요. 오른쪽으로 휘어질 수 있어요.
Ready.
양쪽 모두 오비예요. 위험할 수 있어요.
두 컵.
Ready.
본계 이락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왼쪽 두 컵 봤어요. 오르막 보고 치세요.
아, 약했어.
Concede par.
Nice par! 깔끔하게 마무리하셨네요.
약했어요. 아이고, 퍼트가 3.7을 썼었는데 3.4 들어갔네요.
로딩 중입니다.
엄청나지.
끝내주지.
쏠쏠하지.
골프존 G 멤버십. Ready.
본계 이락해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왼쪽으로 꺾인 273m 파4홀입니다. 오른쪽 바람이에요. 왼쪽으로 휘어질 수 있어요. 오른쪽은 오비예요. 조심하세요.
Good shot.
샷! 좋은 자리로 왔어요. 왔기는. 아, 이걸 한 번만 더 합시다.
Ready.
본계 이락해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Eagle chance.
컵.
좌측 4컵 봤어요. 오르막 많아요.
Concede birdie.
Concede birdie.
로딩 중입니다.
Ready.
군계 이닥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우 dogleg 426m 파5홀입니다. 슬라이스 바람이네요. 생각보다 오른쪽에 떨어질 수 있어요.
아, 놓쳤어. 아이고. 아, 잡은 것만 해도 감사하다. 놓쳐버렸어. 174, 174.
군계 이닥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양쪽 모두 오비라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Ready. Nice on.
아, 옆에서 또 걸려. 들어버렸어. 44. 골치 아팠어요.
Ready.
군계 이닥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한 클럽. 한 클럽 반. 한 클럽 3.5, 3.5.
Check.
우측으로 한 클럽 반 봤어요.
아, <laughs> 쫄아갖고 놓아버렸어요.
Concede birdie.
컨시드 버디.
아이고. 쫄아갖고 놔버렸네.
로딩 중입니다.
마지막 홀 18홀.
Ready.
군계 이닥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각도가 안 되네, 이게.
군계 이닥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면 치셔도 됩니다.
자, 짧게 쳤다, 짧게.
Ready.
자, 마지막. 버디 하고 싶다.
골디리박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집중력 한번 봐보자.
Ready. Birdie chance.
5컷.
홀 좌측 5컵 봤어요.
4.0.
오르막 보셔야 돼요.
3.0. 아, 야야야야. 4.0을 쳤는데
Concede.
Nice par.
아깝네요. 아이고. 하나 오래간만에 혼자 채워서 10원 더 쳤네, 10원.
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